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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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저는 직업 군인으로 이렇게 지내다가 음악에 대한 이제 마음이 너무 많이 남아 있어가지고 장기를 하지 않고 네, 전역을 하게 되면서 정말 제대로 음악 한번 해보자 네, 이런 마음으로 콘서트를 하면서 사는 삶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 다음 생각이 안 나네요. 네. 재능이 특출나서 음악을 시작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부모님의 반대도 당연히 많았고요. 주변 사람의 그런 따가운 눈초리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을 좀 스스로 많이 되게 느끼면서 살아왔어가지고 이걸 진짜 내가 하면 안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이 꿈이란 거는 정말 제 마음속에서 놓아지지 않더라고요. 어차피 한번 태어나서 사는 인생인데 끝까지 한번 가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마음으로 간지가 나잖아요. 제가 십 년 뒤에 한국에서 누구나 들으면 알만한 그런 가수가 되어서 콘서트를 꼭 하러 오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고 계속 해보겠습니다.
내가 너의 바다가 돼줄게.